네, 안녕하세요. 저는 학원을 운영 중인 삼십 대 필라테스 강사입니다. 저는 아무래도 회원님들이 직접 방문해서 또 필라테스를 배우는 학원을 운영 중이어서 코로나 때문에 회원님들도 줄어들고 또 항상 고정 지출이 있기 때문에 꾸준히 부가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을 찾고 있다가 처음에는 십만 원만 벌어도 좋겠다는 생각에 백만 원으로 시작해서 지금 모은 수익금은 이천만 원, 거기에 원금 백만 원을 합치면 총 이천백만 원의 수익이 생겼고요. 매일 이십만 원가량의 수익을 내고 있고 투자금을 조금씩 늘려볼 생각입니다. 제가 처음 투자를 하기 전에 인터넷 검색을 통해 이곳저곳을 알아보았고 투자는 항상 조심해야 된다는 지인들의 조언이 많아서 여러 곳을 확인해보고 저한테는 백만 원도 정말 큰 돈이었거든요. 하지만 직접 체험을 해보니까 투자를 진행하는 방법부터 차근히 수익이 생기고 또 출금까지 손쉽게 되는 것을 보고 투자에 대한 생각이 바뀌었죠. 지정된 전문가가 케어를 해주니까 오늘까지도 계속 수익이 나고 있어요. 저한테는 어려운 시기에 정말 큰 도움이 되었어요. 저는 나가는 고정지출에 대한 부담도 지금은 많이 줄었고 무엇보다 상담 후에 투자를 결정했을 때 담당 트레이더가 지정이 되고 또 혼자 하는 투자가 아닌 함께하는 투자여서 재미를 느꼈던 것 같아요.